좋은 건데 국가로 치면 그게 지하자원이단 말이에요. 우린 그게 하나도 없어. 근데 유산이 없다 그래서 성공 출세 돈을 못 벌면 전부 나나 여러분은 혀 깨물고 죽어야 될 거 아니에요? 무슨 재미로 살아? 나도 불알 두 쪽 갖고 태어났다고. 가끔 불알도 한쪽짜리가 있긴 있는 모양이다만 족불알이라고. 경상도 말로는 짝불알이라고 그러는데. 혹시 주변에 짝불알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공일일 구칠공팔 오육삼일. 내가 아주 크게 쏠게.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기 전에 그랬어요. 짝불알 만나면 <laughs> 반드시 사인 받아서 그걸 부적 대신 가슴에 품고 다녀라. 그 재수가 그렇게 좋대. 그러나 요즘에도 찜질방 같은 데 가면 샤워기 밑에서 이래. 아직도 발견 못했어. 어디가 있는 거야? 나의 사랑스러운 이 짝불아, 이 개새끼 돌아오라 짝불아. 네, 난 얼마나 가난하게 자랐으면 말이야. 난 아버님이 여섯 살 때 돌아가셨어. 어머님은 일장부식이시라 돌아가실 때까지 자기 이름을 못 쓰다 돌아가셨어요. 난 대학교 이 학년 때까지 집에 화장실이 없었어요. 여섯 집이 화장실을 하나 썼지 그걸 공중화장실 시스템이라고 그래. 나 그 중에 하나가 내 고향이 수원인데 그 중에 하나가 박지성의 아버지가 내 공중화장실 동기요. 박지성이 있잖아요. 축구하는 놈. 어, 수원에 가면 박지성의 길도 있어. 아주 더러워 죽겠어. 이영권의 길은 없어요. 벌써 재작년 됐는데 걔네 아버지랑 내가 수원의 인계동이라는 데서 소주를 먹고 있는데 지성이가 와가지고 이제 인사한다고 오래간만에 와서 나하고 소주자리에 같이 있어서 내가 물어봤어. 이 새끼 얼마나 벌었어? 이 개새끼야. <laughs> 그랬더니 지난 오 년 동안 사백억 벌었대. 사백만 원이 아니에요. 사백억. 어이, 얼마나 약이 올라, 이 공중화장실 동기네가. 그래서 내가 뭐 쫑크 줄 말이 없나 그러다가 박지성이 손을 꼭 잡고 얘기했어. 이 새끼야, 그 정도 벌었으면 성형수술부터 하자. 어? 이게 <laughs> 귀엽게 생겼는데 가까이 있으면 밸런스가 안 맞아. 아무리 봐도 뭐 잘생긴 데는 없는 놈이야. 근데 축구를 하면서 인적자원의 경쟁력을 쭉 올리는 바람에 아유, 얘기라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아니라 예명한 하버드 나온 놈도 그렇게 못 벌잖아. 그게 바로 인적자원의 경쟁력 제고라는 바로 B다 그 말이에요. 아, 여러분들이 똑같은 인, 이런 사업을 하시더라도 그걸 극대화시킬 수 있는 노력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반쯤 죽여야 십 년, 십오 년 후에 연봉 십억을 벌든 이십억을 벌든 하는 거지. 이거 하면서도 그냥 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잘 열심히 안 하면은 이건 오 년, 십 년 하더라도 연봉 오천만 원도 못 넘는다 그 말이에요. 내가 늘상 얘기해. 서울대학교 내가 교수 사 년 했지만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들어가도 그 안에서 사법고시 되는 놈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 암웨이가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이 안에서 제대로 잘 열심히 안 하면 때려 죽여도 성공 못하는 거예요. 그걸 바로 인적자원의 경쟁력 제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다. 아시겠죠? 네.